마무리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아트예요. 쿠키. 쿠키 도넛 아트, 아트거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발렌타인데이 때 이제 만든 건데요. 좀 있으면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쓰실 수 있는 아트라서 갖고 왔고요. 그쵸, 좀 두껍죠?
네.
똥똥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내일이요, 내일. 온, 아, 네네네.
그거는 솔직히 이제 디자인적인 면으로 봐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너츠 아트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이제 저희가 쿠키 컬러라고 말하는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다 가능하세요. 네네네. 아니요, 상관없어요.
이 세 가지를
네, 조금 더 이해를
그거는 이제 더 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스톤을 큰 걸 박았기 때문에 클리어 빌더가 많이 올라가는 거고요.
네, 네네. 성함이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냥 스톤 자그만 거 넣으신다면 그만큼 두께 줄여주시면 돼요.
성함이요? 성함이요? 허.
그래도 어쨌든 클리어 빌더가 올라가는 또 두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예, 손이 얇, 얄쌍하신 분들 해주신 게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약해드릴게요. 네, 네.
이제 지금 이제 도너츠 같은 경우에는 요 세 가지로 하는데요. 이게 이제 마야젤에 들어있는 스윗 마야젤 이제 그 라인이시고요. 황토색이고요. 약간 이제 조금 밝은 황토색, 초코색인데 요 세 가지가 이제 제일 이제 쿠키 아트 때 많이 쓰세요. 그리고 여름에 이제 이렇게 엠보젤 중에 이렇게 파스텔 톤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서 많이도 사용을 하시거든요. 그때 이렇게 콘 색깔로 가장 적합하게 쓸 수 있는 색상이라서 저희가 이제 엠보젤을 구매하시면 이 색상도 꼭, 꼭 같이 쓰, 한번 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쓸 때는 살짝 닫아 놓으시는 게 좋으시고요. 먼저 도너츠를 만들 거예요. 도너츠 같은 경우에는 죄송한데 전화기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둥글게 볼 먼저 떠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이드 쪽에 하나 올려주세요. 동글 납작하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약간 이제 호떡같이 그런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되세요. 두께는 너무 납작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얘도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있으셔야 조금 모양이 예쁘시거든요. 최대한 둥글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런 도트 툴로 가운데 부분을 굴리면서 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도너츠 하나가 모양이 금방 잡히거든요. 이래서 조금 크게 하실 분들은 조금 더 바깥쪽으로 굴려주시면 되고요. 작게 하실 분들은 안에서 조금만 굴려주시면 되세요. 그럼 벌써 이렇게 모양이 잡히셨어요. 이 상태에서 브러쉬 살짝 굴려주시고요.
아직 젤이 굳지 않았기 때문에 막 안에서 돌리시게 되면은 모양이 안 이뻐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건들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일 차적으로 큐어링 해주세요. 어차피 옆에다 젤을 또 올릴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큐어링 안 하셔도 되고요. 중간 큐어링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그 옆에다가 그 샌드 쿠키를 올릴 거예요. 먼저 똑같은 방법으로 둥글게 모양을 떠주세요. 도너츠가 모양이 좀 크기 때문에 쿠키는 조금 작게 해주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도너츠 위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것도 눌러주시는데요. 이때는 이제 조금 둥글 납작하게 눌러주시는 게 좋으세요. 조금 입체감 있게 해주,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도톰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적당하게 얇게 눌러주시면 되세요. 지금 제가 중간에 양이 많아서 좀 떴거든요. 지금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에 양이 많으시면 걷어내서 넣으셔도 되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모양을 대충 잡아주셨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브러쉬 끝을 뾰족하게 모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젤을 쿡쿡 한 번씩 찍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크래커 보면은 약간 끝에가 울록볼록 하잖아요. 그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지금 찍어주는 거거든요. 어차피 밑판으로 깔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디테일하게 안 빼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적당히 얘가 쿠키구나 라는 느낌만 나오시면 되세요. 그래서 대충 모양 잡아주시고요. 큐어링. 그 깜짝이야. 왜 올라갔지? 큐어링 해주시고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위에다가 이제 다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일 분 큐어링 이제 엘이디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 삼십 초만 큐어링해서 올라갈게요. 그 부분에 샌드 사이에 있는 크림을 이제 올려줄 거예요. 초코 크림을. 요거는 양 소량만 뜨셔서요. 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많이 뜨실 필요 없으세요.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이 완벽, 완벽하게 덮이게 올리는 게 아니시고요. 살짝 한 일 밀리미터 정도를 냅두시고 그 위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밑에 이제 과자 부분이 보이게끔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어차피 여기 또 덮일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얇게 대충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요. 다시 큐어링 해주세요. 이제 만약에 젤이 얇게 올라가는 부분들은 그냥 삼 초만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큐어링 하실 때 다시 위에 이제 과자 부분 또 올라갈 거잖아요. 다시 볼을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쌓는다는 느낌으로 차곡차곡 올려주시면 되세요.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서 볼을 둥글게만 떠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위에다가 겹쳐주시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초코크림이 살짝 보이게, 보이게끔 남겨주시고 과자 부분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 누르는 부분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크래커의 올록볼록한 부분을 표현하기 힘드시면은 이 상태에서 위에다가 이제 좀 이따 도트를 찍을 건데요. 그렇게 찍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조금 디테일하게 하시고 싶다 하시면 저처럼 그냥 한 번씩 꾹꾹 찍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 올록볼록하게 찍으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살짝 눌러주시는 게 모양이 더 잘 나오거든요. 대충 올록볼록한 모양이 만들어지셨으면요. 이때 이 위에다가 우리 크래커 보면 뽕뽕뽕 구멍 뚫려 있잖아요. 그 부분을 디테일하게 좀 찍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우드 스틱 뾰족하게 있는 거나 아니면은 뭐 작은 바늘 같은 걸로 찍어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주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이드 쪽 둥글게 쿡쿡 일정한 방향으로 간격으로 찍어주시면 되세요. 이 끝 부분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 젤이랑. 그럴 때는 젤 클렌저 한 번씩 닦아주셔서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식으로 모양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봐주시고요. 큐어링 해주시면 되세요. 네, 완벽하게 일 분 큐어링 해주시고요. 아니면 어차피 지금 도너츠 부분에 장식을 안 했기 때문에 큐어링을 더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 큐어링 해주시고요. 이 위에다가 그냥 컬러 젤을 올려줄게요. 이제 초코 시럽 느낌으로 이제 젤을 발라줄 거고요. 우리가 이제 레인보우 슈가를 뿌리잖아요, 도너츠에. 그 느낌을 내줄 거예요. 그냥 컬러 젤로 간편하게 올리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브러쉬로 쑥 한번 발라주시면 되세요. 왜 우리가 초코 시럽 올라갈 때 보면은 이쁘게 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흘러오는 느낌이 들어도 되고요. 오히려 그런 느낌이 더 리얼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중간에 큐어링 한번 해주시고요. 큐어링 한 다음에 라이너 브러쉬로 그냥 라인 한 번씩 쿡쿡 찍어줄 거예요. 도너츠이기 때문에 좀 귀여운 느낌이 좋잖아요. 그래서 알록달록하게 그냥 올려주시면 되세요.
만약에 마야젤만 있고 요거 젤이 없을 경우에는 일반 칼라로 해도 되나?
네.
<laughs> 제 칼라로.
음, 뭐 위에 잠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으세요.
그죠?
네. 근데 이제
응.
간혹 이제 좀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뭐 요렇게 소량 올라가는 거는 솔직히 뭐 타, 타 젤로 해도 상관은 없죠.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제품을 들고 나왔기 때문에 저희 걸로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큐어링 해주시면은 삼십 초 먼저 큐어링 한 다음에 얘 컬러젤 굳히는 시간 삼십 초가 있기 때문에 일 분 큐어링 시간이 맞춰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세요. 이게 꼭 일 분, 이 분이라고 해서 그걸 한 번 할 때만 해주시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생각하셔서 같이 할 수 있는 건 빨리빨리 지나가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큐어링 해주시고요. 위에 top gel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그냥 일반 top gel 발라주시면 되세요.
이 컬러젤 부분만 일반 top gel로 발라주시고요. 요 쿠키 같은 부분은 요 전용 쓰리디 top gel로 발라주시면 되세요. 근데 우리가 쿠키를 보면은 쿠키 부분이 광이 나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코 이 크림 부분만 발라주시는 게 좀 더 디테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큐어링까지 해주시면 이제 마무리가 되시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도 응용하기 되게 많, 응용한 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가느랗게 젤을 올려서 컬러젤 올리시면 빼빼로 느낌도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모양 내서 작은 쿠키라던가 이렇게 이제 과자들 여러 가지 해놓으시면은 귀엽기 때문에 세트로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손님들한테 초이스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 엠보젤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다 엠보젤로 만든 거거든요. 엠보젤의 특징이 기존에 있던 아크릴릭을 대신할 수 있는 젤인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나와있던 젤 중에 엠보젤이라고 나와있는 애들 중에 이제 퍼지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애들은 솔직히 이렇게 볼륨감 있게 마무리가 안 되시거든요. 지금 계속 작업하면서 보셨겠지만 저희 거는 흐리, 흐르거나 퍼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보젤을 해도 어렵지 않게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응용을 해보시고요. 또 다시 이제 응용을 하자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아트를 진행을 안 했지만 이런 식으로 스탬프 파츠 아까 사용한 거 있죠? 그거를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귀엽게도 또 마무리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은 엠보젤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시중에 많이는 안 깔려있는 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이 배우고 이제 써보시다 보면은 그만큼 희소성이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매출이라던가 본인의 이제 퀄리티를 올리기에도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뭐 컬러젤도 좋다고 말씀드리죠. 저희가 이제 제품에서 나온 사람이니까. 근데 이 엠보젤만큼은 저는 꼭 한번 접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워낙에 특이한 젤이기 때문에 저도 처음 봤던 그런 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 되셨고요. 젤 클렌저 이제 아까 일반 top gel 바른 부분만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top gel 안 바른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마무리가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매트한 느낌을 내주거나 하시고 싶으실 때는 젤 클렌저로 닦아주시면 되고요. 간혹 이제 아트가 광이 안 나는 게 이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밝은 컬러들은 때가 타겠죠. 때가 타면 손님들이 지저분하다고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우리 폴리시 리무버 있잖아요. 그런 걸로 간편하게 닦아주시면 깨끗이 닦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쿠키까지 해서 아트가 다 마무리가 되셨고요. 이제 아트는 여기까지가 이제 마무리고요. 저희가 이제 엣지 빌더라고 해서 손톱 연장 젤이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연장은 잘 아시니까 저희가 설명을 안 하고요. 이제 step by step으로 대략 어떻게만 하는지만 잠깐 정리한 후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이제 엣지 빌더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이 연장젤이 많이 나와는 있어요. 근데 이제 더 이제 자연스럽게 시술을 할 수 있게끔 나온 젤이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손, 이 연장된 부분이 약간 누리끼리 하실 거예요. 이게 이제 자연 네일 컬러로 젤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품을 보시면은 약간 색상이 이런 식으로 노란빛이 돌아요. 그래서 연장하셨을 때 상당히 자연스럽게 연장이 되시는 그런 젤이에요. 원래는 저희가 이거, 이거를 다 데모를 보여드렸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지금 이제 step by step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인조선을 만들어 왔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부터 여기서부터 해서 시작해서 가는 거고요. 이제 먼저 대부분 다 잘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맨 처음으로 preparation 아까 보여드렸던 그 단계까지 하신 다음에 이제 폼지를 저희가 끼잖아요. 이제 폼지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렇게 폼지가 생산이 되고 있고요. 상당히 이제 상당히 좋은 이런 폼지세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폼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뒤에 뒷면에 이렇게 둥그란 부분을 붙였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텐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붙이면 너무 퍼지기 때문에 요거를 안 붙이고요. 요 상태에서 부착을 하세요. 그래서 뭐 요거 폼지 끼는 부, 부분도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이제 대충 보여드리자면은 껴주신 다음에 대부분 이제 급하시다 보면은 여기까지 붙이고 마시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절취선을 꼭 잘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저희 것 같은 경우는 특히나 탄성이 좋기 때문에 이 절취선을 꺾어주셔야 제대로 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꺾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꺾어주시면은 살이 눌리시면서 이 십일자라던가 이제 C커브가 상당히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험용으로도 저희가 많이 판매되는 폼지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인조선에 끼다 보니까 이제 맘대로 안 깨져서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는데요. 여기 꺾어주시면은 살이 눌리시면서 이렇게 몰리면서, 네, 이따가 폼지는 한번 끼는 걸 보여드릴게요. 설명 끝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폼지 껴주시고요. 대부분은 이제 폼지 끼기 전에 베이스 젤을 바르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폼지를 끼고 베이스 젤을 바르라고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이제 폼지를 끼다 보면은 움직이거나 하면은 젤 부분에 발랐던 부분에 먼지라던가 이런 게 올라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프팅의 그런 확률을 노-, 이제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폼지를 한번 끼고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엣지 빌더를 올리시는데요. 엣지 빌더는 이제 브러쉬에 소량 원하시는 길이 연장하셔서 중앙 부분에 올려놓으시고요. 양쪽 끝으로 우리 똑같아요. 큐티, 이제 뭐지? French sculpture 할 때는 똑같으시거든요. 그래서 중앙에 얹으시고 사이드 쪽으로 올려주시고 또 끌어서 올려주시고 모양을 이때 잡아주시면 되세요. 근데 이때 이제 대부분 샵에서는 바쁘시니까 한 번에 올리려고 그냥 한 번 올리시고 뭐 클리어 빌더 올리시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 이 엣지 빌더 같은 경우에는 손톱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찢어져서.
그런데 그렇게 이제 얇, 얇거나 찢어진 손톱에는 두껍게 올리면 뜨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얇게 올려주시고요. 두 번까지도 얇게 한번 다시 올려주세요. 큐어링 끝나고 다시 올려주고 큐어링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클리어 빌더를 올리시면 되는데요. 클리어 빌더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쉽게 올리시려면은 클리어 빌더를 뜨셔서 전체적으로 한번 얇게 폴리시 컬러 그냥 바르듯이 가볍게 쓸어주세요. 젤의 길을 먼저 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젤을 얇게 깔아놓으셔야 예, 이제 양을 젤을 올리셔도 양을 많게 올리셔도 젤이 잘 끌려오기 때문에 먼저 젤을 얇게 한번 발라주시고요. 그 위에 젤을 다시 올려서 이때 C커브라던가 이런 하이 포인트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잡아주시는데 이때도 얇게 한번 올려주시고요. 두 번 정도 나눠서 올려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손톱이 얇으신 분들은 그 뜨거운 거를 상당히 많이 느끼세요. 근데 제가 저도 샵에서 오래 일을 해봐서 느꼈지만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뜨거운 느낌이 한번 들거나 이러면은 젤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더라고요. 무서워하고 아픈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이제 안 되기 위해서는 얇게 나눠서 해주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그래서 얇게 두 번 큐어링 완벽하게 해주시고 큐어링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닦아주신 다음에 쉐입 잡아주시고 top gel 발라주시면 끝나시는 거예요. 근데 워낙 이 연장이야 학원에서도 많이 하셨고 샵에서도 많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설명할 건 없고요. 저희가 이 제품을 설명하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엣지 빌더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도 사용하시기 편한 젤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뜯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연장을 해야 되는데 투명한 걸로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화이트 스캅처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부담감이 드시기 때문에 이 엣지 빌더로 많이 하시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명을 이제 또 그림을 그려서 하자면은 우리가 이제 손톱이 깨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게 이렇게 손톱이 있으시면은 여기가 깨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 이렇게 틈이 이렇게 생기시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폼지를 껴요? 젤로 연장을 먼저 해줘야 되겠죠? 그럴 때는 clear builder, edge builder 일 대일로 믹스를 해주세요. 먼저 깨끗한 팔레트에 일 대일로 믹스를 해주시고요. 이 부분을 먼저 채워주시는 거예요. 메꿔주세요. 그럼 이 부분이 일단은 메꿔지잖아요. 그리고 폼지 안 껴도 상관이 없는 게 많이 뜯으시는 분들은 살이 올라와 있어요. 그럼 그 살 위에다가 살짝만 올려주셔도 상관없어요. 연결시켜주시면서 이렇게 믹스를 해서 올려주시고 큐어링 하신 다음에 그럼 이 부분이 얼룩덜룩해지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만 있으면은 생뚱맞기 때문에 다시 일 대일로 믹스한 걸 전체적으로 오버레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우윳빛이 아니고 약간 노란빛이기 때문에 어, 이게 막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차피 클리어 빌더로 섞으면은 자연스럽게 색깔이 묽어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로 섞어서 전체적으로 오버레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클리어 빌더를 올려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두께감을 주시는 거예요. 요 엣지 빌더 같은 경우에는 두께를 이걸로 맞춰주시면 안 되세요. 요거는 파운데이션 같은 그런 개념으로 쓰시면 되거든요. 손톱 컬러를 자연스럽게 맞춰주는 용도이고요. 탄성 자체가 자연 네일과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도는 있지만 그만큼 자연 네일처럼 찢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꼭 클리어 빌더를 올려주셔야 돼요. 두께는 클리어 빌더로 조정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클리어 빌더, 그다음에 엣지 빌더를 일 대일로.
네. 네네, 찢어지신 부분은 그렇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네.
특히나 페디 같은 경우는 발톱은 대부분 이렇게 갉아먹듯이 찢어져서 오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해주시면은 강도도 어느 정도 생기시면서 깨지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이제 쓰실 수 있고요. 이 엣지 빌더는 어차피 찢어진 손톱에 올리시는 거기 때문에 길이를 너무 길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길게 하실 것 같으면 아예 그냥 클리어 빌더로 연장해 주시는 게 낫고요. 자연스러운 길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 엣지 빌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그라시아 제품 설명까지 끝났고요. 이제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요 램프도 이제 저희가 이번에 생산이 되는 램프예요. 그래서 유에프오 램프라고 해서 요 같은 경우는 이 밑에가 저, 건전지 같은 그런 애세요. 그래서 충전을 해놓고 요것만 들고 이제 큐어링 하실 수 있고요. 전선 지저분하지 않게 요것만 가지고도 큐어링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손에 맞게 꺾이기도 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그런 디자인이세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디에 사용하실 때는 요 부분만 분리하셔서 여기다가 다시 어댑터 꽂아 놓으시고 그때는 선 꽂아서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저희 제품 설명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어, 저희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제 아트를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지금 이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점은 없으신가요? 없으시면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저희가 지금 제품 프로모션 하는 게 뒤편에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얼리젤을 컬러를 구매하시면 이 박스까지도 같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고요. 지금 제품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여기서 써보셔도 상관없으시거든요.
그
한번 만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모 한번 하나 해주신다고 그래서 제가 여기 오십팔 번 오늘 주문한.
아, 예, 예, 원장님께서 하셨구나.
예, 예.
예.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궁금한 거는 사실상 내가 해봐야지 알고 오늘 충분히 설명은 다 해주셨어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믹스하는 거, 일단 푸는 거.
네네. 제일